오케이, let's go, let's go. 자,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. 커마를 뭘 들고 와야지 잘 들고 왔다고 소문이 날까? 됐다. 핑크 미치. Let's go, let's go. 으아. 지금 오아킴님께 패턴을 최대한 보여줘야겠다. 탱 어퍼. 하나, 둘. 흐악! 제발 토네이도만 쓰지 말아다오. One one 어퍼. 그렇지. 압력 만갈 송아지 하천. 잠깐만요 선생님. 흐악! 뒤집으면 안 된다. 요불. 그치. 투투 안고. 그렇지. 아, 진군도 앉아야 되는데 진군 손에 안 익네 이거. 송아지 two one. 하하. 아, 잠깐만. 잠깐. 크악! 내 기어가. 그렇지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진군 숙였어. 자, 대시 돌충. 자, 들어오십시오. 핵페이크. No. 아, 이거 씨 알고 있는데. 그렇지. 진군 숙이고 역시
어? 안 샀어?
송곳 상단. 그렇지. 아, 이거 채팅창 못 보니까 조금 답답한데.
버거집이 아 잡기 왜 하냐고! 이거 이거 채팅보다 그런 거야. <laughs>
히트버 그리고 자, 으아, 강하다. 크아, 너무너무 강하다. 따단. 오우 씨, 대시 축보정 뭐야? 아, 잠깐만. 쭉 꼬다지. 내려놓고 어퍼 one one 차 요불. 그렇지. 잠깐만. 씨. 와. 자. 아, 나 오늘 왜 이러지? 너무 긴장했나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넷. 아, 이거 말하면서 게임하기 어렵구나 이거. 아, 오아킴 대단하시네. 어퍼, 어퍼. 크악! 살려주세요! 아, 이거 패턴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쉬운데? 하나, 둘, 셋. 요불. 절명검! 그렇지.
아!
시부도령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절명검! 촤! 완벽해. 아, 이거 리벤지, 아, 좀 아깝네. 아, 재밌었습니다. 아, 패턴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쉬운데. 얍. 아, 패턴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쉽긴 한데. 예, 재밌었습니다. 춤춤. 아이, 재밌다.
나는 독학으로 춤을 배웠지. 후소태 제발 카운터 맞아줘. 후소태 카운터 놔줘. 반시계를 도는 상대에게 노골적으로 반시계를 돌면 나는 좆됨을 느끼지. 그거 멜로디가 기억이 안 나네? <laughs> 멜로디가 기억이 안 나네? 나도 초풍이 쓰고 싶어. 탈모 면역 데빌인자 너무 부러워. 하지만 난 독학으로 춤을 배웠지. <laughs> 레이나는 유튜브로 조풍을 배웠는데 나는 조풍을 이상한 춤은 그만 추고 싶어. 하지만 나는 요불 있지. 오케이. 지코퍼레이션이라도 없애고 싶어. 심지어 곰도 조풍 쓰는데 나는 조풍을 쓸 수가 없네. 아, 그 빵 굽는 러시아. 나도 톱이나 될까 시발. 나도 레이나의 센빠이가 되고 싶어. 요로코베 아프게 맞고 싶지 않아. 나도 레이나의 센빠이 센빠이.
아니 왜 다 하나도 <laughs> 저기가 안, 아니 저기가 안, 멜로디가 생각이 안 나냐? <laughs> 아니 <laughs> 포, 그, 어, 폴, 폴란드, 아이, 아이. 오늘은 징징이 삼 대장 알아보기로 해요. 그 중에 최고는 놈징징, 놈징징.